일단 좀 두고 올 애들은 두고 와야겠다. 일단 궁수들은 두고 오고, 드래곤의 이상향 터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야 확실히. 이건 뭐지? 수도원이랑 연병장? 또는 적자를 막아주는 정도고 돈 들어오는 거야. 악마가 이런 데서 되게 쓸모가 있어요. 확실히 악마도 숫자만 많으면은 큰 도움 될 것 같은데 전투에서. 우리의 희망은 악마다. 희망이 악마라니. 근데 악마들이 근데 텔포는 좋은데 싸움을 잘 못해. 메두사같이 약한 놈들 상대로는 잘 싸우지만. 그래도 이제 일반 몹보다는 잘하긴 하는데, 이게 숫자가 적으면 미리 가서 그냥 죽어줘요. 거의 그냥 가서 죽어주는 수준. 고의 트롤이에요 이 정도면. 숫자가 적으면은 한두 명씩 수백 명 있는데 들어가가지고 그냥 두들겨 맞고 죽어버리니. 이거 모자 그냥 상점에서 샀는데요? 동전... 천사 소환? 왜 앞에 소환되니 굳이? 그래도 확실히 악마들이 있으니까 여기서 잡는 것도 되게 편하네. 여기 있는 악마들 잡는 것도. 순간이동하면서 순식간에 잡아주니. 뭐야, 어디 갔어? 다 잡았죠? 근데 돈이 없어. 23,000원 남았고, 이런 게 좀 돈을 좀 주는구만. 야, 니들 싸우지마. 적군 근처에 안 가면 그래도 텔포 안 하겠지. 우리 대천사 친구가 얼마나 잘 싸우는지 봅시다. 자, 화이팅! 잘 싸우겠지 뭐. 죽었네? 용 좋아해요. 얘네들은 야전에서 좋아해요. 야전에서. 야전에서 1대 다수도 전투를 되게 잘하는데 우린 못 배웁니다. 부금이 안 나와. 다 똑같아 부금이 아까 전부터. 별로. 일단 절로 가자. 아, 이거 부금이 너무 없으니까 쓸쓸한데. 웬만하면 그냥 마블 부금 뜯으면서 하는데 이거 부금이 하도 없어가지고 튀자 그냥. 됐어. 뒤늦게 나오는 척 하지마. 황금더미에 돈 얼마 없어요. 황금더미인데 돈이 없어요. 한 1,000원 줘야, 1,000원 주나? 이 순간이동은 진짜 AI 구현하기 힘들었을 텐데. 네, 낚시입니다. 다음은 저기도 가고, 트리플 타워 털고요. 여기 안 가가시네? 이런 데선 진짜 좋단 말이에요, 악마들이 진짜. 순식간이죠. 눈 깜짝할 사이에 다 털죠.
워해머 모드도 괜찮아요. 워해머 모드가 솔직히 이 모드보다 재밌어요. 워소드 컨퀘스트가 이것보다 재밌어요. 이 모드도 잘 만들어지긴 했는데 이 모드는 그냥 그래픽이나 텍스처적인 퀄리티만 높지 모드가 더 재밌는 거는 워해머 워소드 모드가 더 재밌습니다. 워해머 워소드 모드. 뭐야? Why, 와, 그러니, 왜, 뭐가, 예. 왜 그래? 응? 잠깐만. 적군 한 명이 위치가 이상한데? 적군 한 명이 위치가 이상한데? 맵 밖으로 나가셨는데? 잡았어. 근데 심지어. 뭐야? 왜 거기 가 있어? 왜 저기 가 있어? 여기가 맵의 끝인데. 참, 브금이 너무 커. 어째 악마들 됐고 바로 또 버려진 군정이 있네. 돈 벌어야 되는데. 아, 세이브 한번 하자. 악마들 순간이동! 막 V 텍스처 내면서 순간이동하네. 안녕 대악마야. 반가워. 아, 아파. 왜 때리고 그래. 어휴 씨. 사라졌어. 어디 갔나. 역시 오랜만에 불러야 나오는구만. 뭐야, 두 명이나 사망? 아, 왜 그래 갑자기? 그래서 악마의 숫자는 27명. 너무 많이 죽었어 근데. 이래저래 모으면서 다 죽어가지고. 저격수들도 좀 모였겠다. 다시 한번 공성전을 시도해볼까?
이제 뭐 별로 보이는 건 없죠? 저기 위쪽에도 뭐 있긴 한데 트리톱 타워나 좀 더 털어보고 갈까? 아이고 포위됐네. 어차피 뭐 내려가고 있던 중이었으니까 그대로 내려가면 되겠네. 벌써 다시 오실 때가 됐어? 아이고 좀 늦겠는데? 오 뭐야, 엥? 영주가 들어갔네? 야 근데 이거 궁수들 <laughs> 궁수들 모아놓은 거 다 죽었네. 저격수들 모아놓은 거 한 60마리 모여있었던 것 같은데. 이 브금이 자꾸 끊겨. 아야 마우스. 아이 진짜. 악마들 다 앞으로 뛰어가셨네? 왠지 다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800명 많죠? 일단 숫자를 줄여요. 지금 부활 마법 써봤자 어차피 부활되는 숫자도 얼마 안돼. 자, 지옥문 한 번 더 나오는 거 기다리고. 난 야전이 필요한데. 나왔죠? 일단 말을 바꿔야겠는데. 비켜. 지원군 one more time? 혼자서 지금 이 스킬 하나로 500kill 했어? 아무리 좀 좋은 애는 안 죽는다지, 능력치 높은 애들은 데미지 안 들어간다지만 좀 심한 거 아니요?
입구 열렸니? 다 튀어나와. 아이고, 우리 늑대들을 왜 죽이나, 이 불쌍한 늑대들을. 대천사야, 나와서 싸워봐. 대천사가 부활 스킬을 쓰죠. 부활 스킬이 한 60 정도 들어가네, mana가. 원래는 용 친구들이 활약해야 될 시간에 끝났군요. 용들이랑 거인들 이런 것들 공성전에서 AI만 좀만 향상되면 좋을 텐데. 이게 근데 학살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안 하면 못 막는데 뭐. 그리고 또 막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안 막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렇게 싸우는 게 마음에 안 들지만 이렇게 싸울 수밖에 없는데 어떡해요. 대천사 소환 스크롤 뭐야, 파는 거였어? 뭘 레어템처럼 주더니만 상점 가면 파는 거였잖아. 저격수가 다 죽었네. 한 몇십 명 모아놨었는데. 어차피 보아하니까 악마 모으는 거엔 한계가 있고 남은 시간 동안 궁수들을 모아오자. 확장팩 있냐고요? 확장팩은 없어요.
지금 돈이 7,500원. 지금 가서 좋을 만한 데가 공수들이 하나 털면 10명, 하나 털면 10명 주는데 내가 이 모드에서 저격수들을 모을 줄이야. 일단 저쪽으로 와보자. 가는 길에 뭐 먹을 거라도 있겠지. 요런 거라도 털어서 돈 벌어가고요. 저격수들은 별로 안 비싸요. 어차피 한 2,000원이면 벌어요. 얘네들이 보니까 방어병력 측, 쟤네들 방어 측에서 도끼랑 돌 던지는 게 좀 무섭던데, 도끼는 어차피 화살로 쓰면은 화살 사거리가 더 길어서 괜찮아. 확실히 악마들이 숫자가 세니까 세긴 세요. 숫자가 많으니까. 재밌냐고요? 뭐 그렇게 길게 즐길 만한 모드는 아닌데 잠깐 해보기엔 재밌어요. 퀄리티가 되게 높아가지고 밸런스는 좀 문제가 있지만 퀄리티는 높아서 잠깐 즐기기엔 재밌어요. 길게 즐길 모드는 아니고. 저쪽으로. 이런 전투는 그래도 악마들이 있으니 빨리빨리 끝나주니. 개천사는 돈 주면은 소환돼. 개천사가 무슨. 모드는 잘 만들었어요. 밸런스가 좀 안 맞지만. 보시면 모드 퀄리티 자체는 높아요. 뭐 악마들 텔레포트 하는 거 저런 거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저런 거 AI들 설정하기 되게 힘들 텐데 저런 것도 AI도 괜찮고, 용 같은 것도 뭐 조금 판정범위나 이런 부분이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도 용들도 나름 AI도 괜찮고 저 정도면은. 어인유나 요런 거 시스템도 메두사의 창고나 요런 거 보면은 트리톱 타워나 이런 거 보면은 맵 잘 만들어놨어요. 보면은 맵들 잘 만들어놨죠. 맵들 하나하나가 퀄리티가 높은 게 눈에 보이죠. 너무 많이 봐서 이제 익숙해졌을 뿐. 크킹은 잘 안 해. 크킹은 안 해요. 메두사의 창고 같은 것도 이런 거 동굴 잘 만들어놨고. 근데 왜 창고일까? 어디 봐서 창고지? 은신처 막 이런 게 더 어울리지 않나? 메두사의 은신처 이런 게. 근데 브금 좀 다양하게 추가되고 좀 길게 좀 나왔으면. 자, 그래서 궁수 숫자는 65명. 뭐야, 한 개치까지 어느새 찼네? 자, 그럼 가봅시다. 전진기지로. 어우, 적자 났어. 원래 이 모드 추천받기 전에 이거 전에 했던 모드 이름이 뭐더라? 그 노바 모드 끝나면 할 모드 하나 찾아놨었는데 또 왔어? 참 바쁘게도 산다 이놈들. 좀 여유롭게 인생 좀 즐기지. 바삐도 살아요. 악마랑 저격수는 들어가. 악마도 이거 전투에서 쓰면 안 될 것 같아. 400명. 아군은 40. 풍운상궁 모드는 좀 장기전으로 즐길만 해요. 풍운상궁 모드 3.8 버전 말고 3.7.1 버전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제가 해본 바로는. 3.8 버전이 이래저래 패치가 좀 되긴 했는데 그래도 좀 벨붕 요소가 몇 개 있어가지고 판타지 칼라디아가 더 재밌어요. 저는 판타지 칼라디아가 질려가지고 이거 하는 거지. 뭐 워낙 많이 해서. 그래도 판타지 칼라디아 해보시고 판타지 칼라디아 재밌게 즐긴 분들이라면 한번 해보셔도 그렇게 심하게 후회하진 않을 겁니다. 모드 퀄리티로 따지면 이 모드가 오히려 이 모드가 저는 더 높다고 생각해서. 근데 밸런스적인 면이나 짜잘한 거 이제 퀄리티란 게 텍스처 같은 게 되게 잘 만들어놔서 맵이랑 텍스처를 이제 게임 밸런스나 시스템 같은 거는 판타지 칼라디아가 더 낫죠.
칼 한 번 휘두르면은 몇 명이 죽는 거야 도대체? 이 타이탄이 칼 한 번 휘두르면은 저기 공중에 도끼 왜 써있어? 03은 그 3.7.1 버전에 스토리 없거든요? 그게 나아요. 잘 스토리 없는 그 버전이. 아니, 없다기보단 이제 중간에 아예 끊긴 건데 미완인데 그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사실 판타지 쪽 모드는 요거 말고도 이제 요거랑 비슷한 워소드 컨퀘스트 모드가 있는데 사실 그게 더 재밌고, 워소드 컨퀘스트 모드 이제 마법 같은 건 없지만 완전 워해머 세계관으로 만든 모드인데 그것도 재밌죠. 취향이 타긴 하죠. 하다못해 워해머 토탈워도 취향 타던데 이런 판타지 쪽이 좀 취향을 많이 타죠. 마법 쪽은 그나마 좀 덜 타는데. 자, 이제 이리도 전투를 캐리하시던 분들이 호구가 될 시간이 왔군요. 공선전을 하러 갑시다. 전투를 저리 잘하던 용들도 호구가 되는 시간. 아, 이것도 왜 돈이 없어? 팔아먹어야 되는데. 싸울래? 안 싸울 거지? 저리 가. 악마도 데려가지 말까? 그냥 저격수만 데려갈까? 가자. 저격수들도 뭐 나름 특수병종이니. 자, 우리 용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서 쉬고 있으라 그래요. 갔다 올게요. 용분들 쉬고 있어요, 여기서. 다른 애들이 나설 시간이야.
어허, 그쪽으로 가시면 곤란한데 A 들어갔네. 딴 데부터 뚫어보자 그럼. 어? 팅? 잠깐. 미친? 팅? 아니, 이 무슨 씨. 잠깐, 게임 잘못 켰어. 이거 말고 넌 저리 가. 왜 네가 나와? 세이브를 최근 들어서 안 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수성전 할 때 세이브했네. 아, 도시 내줄까 그냥? 아, 좀 그런데. 이 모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공성전 좀 해볼라 그랬는데 그냥 이 모드는 즐길 거는 다 즐긴 것 같네요. 확실히 모드가 밸런스가 안 맞으면요, 순식간에 재미가 반감이 돼요. 반감급이 아니라 거의 사라져요. 모드가 확실히 밸런스가 안 맞추면은, 벨붕이 되면은. 이 모드는 뭐 이제 뭐 용도 써봤고 천사고 악마고 뭐 다 써봤으니 즐길 만큼 즐긴 것 같아요, 이 모드는. 네, 이 정도면은 할 만큼 했어요. 이 모드 뭐 저는 좀 일찍 접긴 하는데 한 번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잘 만들었어요. 밸런스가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초반에 뭐 이런 거 피라미드나 드래곤 뭐 이런 데 깨보시면요, 맵 같은 거 되게 잘 만들어놨어요. 맵 같은 것도 잘 만들어놨고 용 같은 것도 구현돼 있는 게 재밌긴 좀 색다르다 보니까 모드에 이런 모드가 없잖아요, 마블에. 그러다 보니까 모드 자체는 한번 잠깐 즐겨볼만 할 것 같, 즐겨볼만한 모드인 것 같습니다, 이 모드는. 네, 이 정도면은 할 만큼 했어요. 네, 즐거웠습니다. 맵도 잘 만들었고 텍스처 퀄리티도 높은데 조금 아쉬운 건 역시 밸런스가, 네, 재미없는 모드는 이유가 있듯이, 인기가 없는 모드는 이유가 있듯이 밸런스가 좀 문제였네요. 그래도 뭐 한글 패치도 있다 보니까 한 번쯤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우리 클로니클 오브 마이트 앤 매직 모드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